네, 오늘은 불기 2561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한인 사찰에서도 봉축 행사가 열렸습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파란 하늘을 알록달록하게 물들인 형형색색 오색 연등, 연등 하나하나에 불자들의 이름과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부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사찰을 찾은 불자들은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온 누리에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 찬불가가 울리고 관욕식도 봉행됐습니다. 무량사 권도연 주지스님은 소소한 일상에 만족하는 것이 부처님처럼 사는 삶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도리를 하고 항상 우리가 마음을 바르게 가지고 그래서 바른 생각으로 바른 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이게 지극히 우리가 부처님 같이 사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하와이 무량사는 지난 10년간 준비해온 한인 요양원 건설에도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가정과 일터, 거리와 사회에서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게 부처님이 바라는 세상이고 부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아닌가 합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